안녕하세요. 부자 되는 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먼저 저번 영상에서 어떤 한 분이 좋아요를 눌러주셨는데 너무나 힘이 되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4년 1월달 TSMC에게 있었던 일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TSMC는 1월 한 달간 8.62% 상승하였습니다. 1월에 크게 두 개의 중요 사건이 있었는데요. 하나는 대만 총통 선거 결과가 나온 것이고, 다른 하나는 23년 4분기 실적 발표입니다. 먼저 차기 대만 총통으로 민주진보당의 라이칭더 후보가 당선되었습니다. 라이칭더 후보는 반중 친미 노선을 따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국회는 여소야대 형태로 되어서 원하는 대로 이끌어갈 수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어쨌든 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친중이 아닌 친미 정권이 들어섰기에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TSMC의 4분기 실적 발표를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매출은 19.62 billion으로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작년 대비해서는 감소하였지만 직전 분기 대비 13.6% 증가하면서 반도체의 업황이 살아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로스 마진은 53%, 영업이익률은 41.6%로 작년 대비 감소하긴 했으나 업황이 개선되면 더 좋아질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TSMC는 이번 분기에 3나노의 매출이 15%를 차지하여 매출 상승을 견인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있는 막대 그래프를 보시면 3나노미터가 23년 3분기부터 매출에 등장하기 시작해서 그 증가폭이 눈에 띕니다. 연간 차트를 보시면 우측에 2022년에는 5나노가 26%, 7나노가 27%였습니다. 그런데 2023년을 보시면 3나노가 6%의 매출을 차지했고 5나노가 33%를 차지하였는데요. 점점 첨단 기술 쪽에 매출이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4분기 매출 구성을 보시면 HPC, 즉 고성능 컴퓨팅과 스마트폰이 43%를 차지하며 매출의 대부분을 이뤘습니다. 오른쪽 차트에 보이듯이 3개 부문에서는 매출이 직전 분기 대비 성장했지만 나머지 3개 부문에서는 매출이 감소하긴 했습니다. 다행히 감소한 부문은 매출 비중이 크지 않아서 전체 매출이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2023년 4분기 실적 발표에서 TSMC는 24년도 1분기에 스마트폰향 매출은 계절적인 요인으로 인해 감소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신 그 감소분을 HPC 매출 증가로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24년 1분기는 크게 성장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 조금은 들었습니다. 하지만 전망이 부정적이진 않습니다. 긍정적입니다. 2022년 1월에 TSMC가 말했듯이 이번 실적 발표에서도 향후 몇 년 동안 연평균 성장률 CAGR로 15에서 20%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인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주분들이라면 매우 좋은 배당, TSMC의 배당이 전에는 어느 정도 일정하면서 지속적으로 주는 것에 포커스를 두었다면 이제는 꾸준히 증가하는 배당을 기대해도 좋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즉, 배당이 성장하는 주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2023년에는 11.25 대만 달러였다면 2024년에는 최소 13.55 대만 달러를 준다고 했는데요. 이걸 계산해보면 배당 성장률이 20%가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2024년 하반기에는 마진이 약간 감소할 수 있다고 하였는데 전체 마진 총액이 감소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더 높은 마진을 달성할 수 있으나 그것을 저해하는 요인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요인은 바로 5나노 라인을 3나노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단기적으로 마진이 감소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1에서 2% 정도 총 마진이 줄어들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24년 하반기에 전환 작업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 그로스 마진은 53% 정도 달성할 것 같다고 예상했고 23년 54.4%에 비하면 약간 감소한 수치이나 매출이 증가하게 되면 충분히 커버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2024년은 3나노의 지속적인 증가와 5나노의 강력한 수요에 힘입어서 건장한 성장의 해가 될 것이라고 밝혔고 전 세계 파운드리 산업은 약 20% 성장을 예상했습니다. 그럼 TSMC는 얼마나 성장할까요? TSMC는 기술력과 확보된 고객을 바탕으로 이를 능가할 것이라고 봐서 20% 초중반을 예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음으로 3나노에서 성장이 엄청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2023년 기준으로 3나노는 약 6%의 매출 비중을 보였는데 2024년에는 10% 중반, 그러니까 대략 15% 정도를 차지할 것이라고 예상했으니 성장이 기대가 됩니다.
요새 트렌드는 AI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분야가 성장하면서 여러 기업들이 2나노미터에 대한 기대를 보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TSMC는 이러한 수요에 맞추기 위해 기술을 개발하면서 2025년도에 대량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25년이 되면 TSMC 주가도 엄청 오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장 설립 현황입니다. 일본에서 짓고 있는 공장은 24년 2월에 오픈을 한다고 하고 4분기부터 대량 생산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직 기술은 12나노미터가 최소인 것을 보아 최첨단 공장은 아니지만 향후에 일본에 공장을 더 짓게 된다면 더 첨단 기술의 공장을 짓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에 짓는 것은 현재 미국 정부와 소통 중에 있으며 아마도 세금 지원 문제 때문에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독일에서는 주로 자동차 및 산업용 반도체를 생산하는 공장을 지을 예정이고 24년 4분기에 공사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만 본토에 3나노 공장을 지을 것이며 25년에는 2나노 공장도 지어서 대량 생산을 목표로 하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AI 수요 증가에 맞춰 25년에 대량 생산한다는 것이 이 공장을 말하는 것 같네요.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TSMC 기업을 이해하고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